할렐루야, 주님을 찬양합니다. 오늘 주시는 하나님 말씀 창세기 사 장 일 절로 팔 절 말씀입니다. 죄를 다스릴지니라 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나눕니다. 자, 이제 오늘 이 사 장에는 아담의 자녀들에 대한 이야기가 시작을 했는데, 아담의 범죄로 말미암아 이 죄가 이 세상에 들어오면서 그의 아들들에게도 그 죄의 영향력이 지금 끼치고 있다는 겁니다. 자, 어떤 이제 배경 속에서 어, 이 자녀들이 죄를 짓게 됐는가 하는 것을 지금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는데, 아, 삼 장까지는 아담과 그의 아내 두 사람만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사 장에는 드디어 자녀가 이제 낳게 됩니다. 첫 번째 난 아들을 이제 가인으로 이름을 지었어요. 가인이라는 뜻은 이제 얻는다, 음? 아, 소유한다, 이제 그런 뜻이에요. 자, 여기 하와가 임신하여 가로되 이르되 낳고 이르되 내가 여호와로 말미암아 득남하였다. 여호와로 말미암았다는 것은 하나님께서 이제 자녀를 선물로 주셨다는 그런 이제 의미가 되겠습니다. 자, 두 사람이 있다가 이 자녀가 생기니까 얼마나 좋겠어요. 그것도 더군다나 음, 비록 에덴 동산에서 쫓겨났지만 하나님의 은혜를 어, 생각하면서 우리가 이렇게 자녀를 낳을 수 있는 것이 하나님의 선물이고 하나님의 은총이다. 그런 의미로서 이제 가인 어, 이제 얻게 됐다. 하나님이 우리를 소유로 주셨다. 이제 그런 의미. 그런데 이 아벨의 이름은 이제 히브리 말로 헤벨이라는 뜻인데, 헤벨. 이 헤벨이라는 것은 뭐 호흡 혹은 안개, 헛됨, 또 허무 이런 의미가 있어요. 이 가인과 아벨의 낳은 뭐 차이가 얼마나 되는지 모르겠어요. 몇 년 정도나 차이가 있는지는 모르겠는데, 이 아벨을 낳으면서 그 이름을 허무, 헛됨, 아무것도 아닌 이런 이름으로 졌다는 거예요. 처음에는 하나님 주신 선물이라고 그렇게 이름을 지었는데, 두 번째는 삶이 너무나 이름을 보면서 어, 어떤 그 심경이나 삶의 변화를 느낄 수가 있는 거죠. 응? 어, 첫째 아들은 좋다는 의미로 소유 얻었다고 하나님의 선물이라고 생각했는데, 둘째 아들은 인생의 허무를 느끼면서 인생은 아무것도 아니야. 그러면서 그 이름을 아벨이라고 지었다는 거예요.
자, 여기 아벨은 양을 치는 자라 하는 이름을 붙였고 가인은 농사하는 자였더라 이렇게 말을 하고 있습니다. 농사하는 자. 꼭 양뿐만 아니라 아 이제 뭐 염소나 이런 가축을 기는 목축을 하는 사람이다, 그런 이제 뜻이 담겨 있는 반면에 가인은 농사하는 자였더라 할 때 농사하는 자 이런 의미가 뭐냐면 땅의 노예다, 땅의 노예, 그리고 땅을 섬기는 자, 이런 의미로 이제 이 히브리 말이 기록되어 있어요. 그러니까 땅을 농사하면서 경작한다는 의미와 땅의 노예다 하는 말과 땅을 섬기는 자다 하는 의미가 좀 다르잖아요. 그런데 이, 이 가인은 하나님을 두렵게 생각하고 하나님을 믿는 사람이 돼야 되는데 땅을 섬기는 사람이에요. 땅의 노예예요. 자, 그런 이 이름 하나에도 지금 이 사람이 어떤 마음으로 어떤 중심으로 살아가고 있는지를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다는 겁니다. 자, 그 다음 삼 절 이제 세월이 지난 후에 가인은 땅의 소산으로 제물을 삼아 여호와께 드렸고 아벨은 자기도 양의 첫 새끼와 그 기름으로 드렸더니 여호와께서 아벨과 그의 제물은 받으셨으나 가인과 그의 제물은 받지 아니하신지라. 자, 똑같이 이제 하나님 앞에 제사를 드렸습니다. 물론 제물은 다르죠. 농사를 지으니까 이제 이런 곡물을 가지고 하나님께 제물을 드렸고, 또 가축을 가지고 첫 새끼에 기름을, 음? 새끼와 기름으로 하나님께 이제 예물을 드렸습니다. 자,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이제 이 아벨의, 아벨의 제사를 받으시고 제물은 받으셨다 그러는데 이 형 가인의 것은 받지 않으셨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가인이 몹시 분하여 안색이 변하고 거기에 대한 하나님의 이제 말씀이 주어집니다. 자, 가인에게 이르시되 네가 분하여 함은 어찌 됨이며 안색이 변함은 어찌 됨이냐. 네가 선을 행하면 어찌 낯을 들지 못하겠느냐. 선을 행하지 아니하면 죄가 문에 엎드려 있느니라. 죄가 너를 원하나 너는 죄를 다스릴지니라. 자, 여기 이제 하나님께서 가인에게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선을 행하면 어찌 낯을 들지 못하겠느냐. 지금 똑같이 하나님 앞에 제사를 드렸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한 사람의 제사를 받으시고 한 사람의 제사는 받지 않으셨어요. 여기 이제 제사를 받으셨다라고 하는 이 표현이 뭐냐면 무엇을 주목하여 바라본다, 혹은 존중히 여긴다, 존경스럽게 생각한다, 이제 이런 뜻이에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그 제물을 받으셨다는 것은 가치 있게 여기고 그것을 존중함으로 제물을 받으셨다, 제사를 받으셨다 이런 뜻인데, 제사를 받지 않았다는 건 뭐냐면 하나님이 그 제사와 제물을 존중히 여기지 않았다. 왜 존중히 여기지 않았느냐? 그것은 그가 선한 마음으로, 좋은 마음으로 하나님께 제사와 제물을 드리지 않았다. 다시 말하면 의로운 거룩한 제사가 아니다, 이런 말이에요. 이 아벨이 하나님 앞에 제사와 제물을 드릴 때는 선한 마음으로, 좋은 마음으로, 구별된 마음으로 최선을 다해서 하나님 앞에 제사와 제물을 드린 거예요. 어제 맥추절을 우리가 지나면서 성경 말씀에 그랬죠. 음? 가장 좋은 것을 하나님 앞에 드렸다. 그죠? 첫 열매에 가장 좋은 것을. 그러니까 이 아벨은 자기 나름대로 최선을 다하여 하나님께 자기의 마음을 구별하여 드린 겁니다. 그런데 가인은 그러지를 않은 거예요. 가장 좋은 곡식이나 과일을 하나님께 드린 게 아니라 있는 것 중에서 일부를 드린 거죠. 그러니까 그 마음 상태가 다른 거예요. 마음 상태가. 한 사람은 마음 상태가 하나님 보시기에 선한 거, 토부, 응? 하나님 보시기에 좋은, 그래서 선, 선이라고 하는 말을 쓴 거예요. 하나님 보시기에 좋은 모습으로 예배를 드리고 기도를 하고 찬양을 한 모습을 이제 가리키는 거예요. 선한 모습. 그런데 가인은 그런 선한 모습으로, 선한 마음으로 하나님 앞에 제사와 제물을 드리지 않았기 때문에 하나님 그것을 가치 있게, 그걸 존중히 여기지 않으시고 받지 않으셨다는 거예요. 자, 선을 행하지 아니하면 죄가 문에 엎드려 있느니라. 우리가 하나님 보시기에 좋은 마음을 갖지 않는 이 상태가 뭐냐면 이게 바로 죄라는 거예요. 죄. 우리의 마음은 내 의지, 생각, 뜻대로 하고 싶은 욕망이 있어요. 그게 뭐냐면 죄예요. 음? 실행하지 않았어도 내 마음에 일어나는 이것이 뭐냐면 바로 죄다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그걸 경고하십니다. 죄가 너를 원하나. 음? 사실 죄가 원한 게 아니죠. 자기가 원한 거죠. 자기의 욕망, 자기가 하고 싶은 그 의지가 이제 하나의 죄로 표현돼서 죄가 너를 원한다라는 이런 표현을 쓰신 거예요. 그러나 너는 죄를 다스릴지니라. 응? 너는 죄를 다스릴지니라. 네가 그런 욕망과 어떤 하고 싶은 그런 마음과 생각들이 있지만 그것을 누르라는 거예요. 그것을 다스리라는 거예요. 다스릴 수 있는 자유의지를 주셨기 때문에. 자, 죄를 다스린다. 사실 우리가 죄를 다스릴 수 있느냐라는 이제 질문을 또 할 수가 있겠죠. 어떤 부분에 대해서는 죄를 다스릴 수 있지만 또 어떤 부분에 대해서는 다스리지 못하는 부분들이 있어요. 그래서 우리는 죄인인 동시에 의인이라고 고백할 수밖에 없죠. 예수를 믿었다고 해서 우리가 죄 한 번도 안 짓고 정말 영원한 의인으로 사는 사람이 어디 있겠어요? 그래서 의인은 없다니 하나도 없다, 성경이 우리에게 말하는 것처럼 우리는 그렇게 연약한 존재이지만 누가 그 죄를 완전히 다스려 승리하셨습니까? 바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를 통하여 완전히 승리하셨어요. 우리가 죄에 대해서 완전히 승리하지 못했지만 예수 그리스도의 그 승리를 우리의 승리로 우리가 믿음으로 우리가 받아들이는 거죠. 그래서 주님의 그 옷으로, 의로운 옷으로 우리가 옷을 입으라 하는 그런 표현을 쓰고 있는 거예요. 우리는 죄를 이길 수 없지만 죄를 이기시는 예수 그리스도를 의지하여 우리가 하루하루 경건하게 거룩하게 말씀 앞에 응답하며 살아가고 있는 믿음의 사람이라는 거. 나는 하나님 없이도 죄를 짓지 않을 수 있어. 그런 교만한 마음이 아니라 하나님, 저는 늘 죄 가운데 빠질 수밖에 없는 연약한 존재입니다. 그렇게 고백하지만 죄를 이길 수 있는 힘이 그리스도 안에서, 말씀 안에서 성령을 통하여 이기는 힘이 있다는 것을 믿고 우리가 그분을 바라보고 또 그 은혜와 은총을 힘입어 살아간다는 것, 그것이 바른 신앙생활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시시각각으로 우리의 마음에도 욕망이 찾아오거나 혹은 자기에 대해서 험담을 하는 사람들에 대해서 어? 다른 어떤 그런 마음을 가질 수가 있잖아요. 음? 자기는 전혀 그런 마음이 없는데도 불구하고 의심해서 음? 그럴 거다 그렇게 얘기하는 걸 들어보세요. 기분이 나쁘잖아요. 그럼 그 사람에 대해서 또 다른 마음을 갖게 되잖아요. 이런 것들이 이게 다 음? 죄의 순환이라고 할 수 있어요. 그걸 끊어내야 돼요.
자, 결국 가인이 어떻게 했습니까? 아벨을 들로 데려가서 그를 쳐 죽였다. 음? 죄를 다스리라고 하나님께서 말씀하시지만 그는 죄를 다스리지 못한 거죠. 우리의 모습이기도 합니다. 반복된 죄의 습관 혹은 어떤 우리의 어떤 감춰져 있는 이런 욕망들, 이런 것들이 어느 순간에 자기도 모르게 이게 폭발한단 말이에요. 응? 아벨은 제사를 드리고 하나님께 최선을 다한 이게 죄가 돼서 결국 형에게 죽게 되니 얼마나 억울하고 분통하고 음? 화가 나겠어요. 이제 다음에 말씀드리겠지만 땅에서부터 그의 호소하는 소리가 하나님께 들렸다. 오늘 우리들은 누군가 다른 사람들에 대해서 폭력을, 음? 혹은 그 폭행이 심해서 살인에 이르는 그런 마음을 가져서는 안 되죠. 그래서 십계명 가운데 살인하지 말아라. 이 살인이 어떤 음? 실질적인 사람의 생명을 안, 그 앗아가는 일도 되지만 인격살인도 되죠. 모욕적인 어떤 그런 걸 통해서 그 사람이 살 수 없이 만드는 거. 그러니까 우리는 다른 사람들에 대해서 항상 존중하고 이해하고 바른 마음으로 사람들을 보는 그런 마음들이 필요해요. 예. 그렇지 않으면 우리도 또 어떤 죄를 지을 수 있는 욕망이 내 속에 내재되어 있다는 걸 우리가 알아야 돼요. 그래서 항상 주님 앞에 겸손하게, 주님, 제가 또 이렇게 누구를 미워하는 마음, 누구를 또 이렇게 응? 험담하는 그런 생각, 누구를 의심하는 어떤 이런 것들이 올라옵니다. 주님, 이 마음을 다스리게 도와주세요. 주님의 마음을 품고 주님 앞에 선한 양심과 또 그 마음과 자세를 가지고 살아가게 하옵소서. 그런 기도를 가지고 오늘 하루도 승리하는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이 새벽에 우리에게 주시는 이 말씀, 죄를 다스려라. 죄를 다스리라. 우리는 다스릴 수 있는 힘이 없어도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의 능력을 힘입고 또 그 거룩하시고 존귀하신 이름을 힘입어 승리할 수 있게 하옵소서.
주님 안에서 만족하며 주님 안에서 겸손하며 주님 안에서 온전함을 바라보는 말씀의 사람, 은혜의 사람, 감사의 사람, 하나님의 종들이 다 되게 하옵소서. 이 한 주간도 믿음으로 승리하고 말씀이 우리와 함께함으로 우리의 하루하루를 주님께서 말씀의 열매를 통하여 영광 받으시고 우리 가정, 자녀들, 교우들을 통해서 하나님의 온전한 나라와 역사가 임하게 하옵소서. 아프고 힘든 우리 환우들, 우리 자녀들을 주님 긍휼히 불쌍히 여기시고 하나님의 치유와 은혜의 귀한 은총을 허락하여 주셔서 날마다 매 순간마다 기쁘고 감사한 하나님의 삶, 삶으로 우리가 참 행복하고 온전하고 거룩한 삶의 열매를 많이 맺어나가게 하옵소서. 이 모든 말씀 우리를 구원해 주신 우리 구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축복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